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익숙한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하지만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만 가지고 의미를 찾기에는 좀 부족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비유 말씀은 큰 단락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야기의 전체 흐름 가운데서 이 비유를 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팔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설교를 들으시기 전에 팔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을 한번 읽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먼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부터 시작하죠. 다 아시는 말씀이겠지만 내용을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네 장소에 뿌렸다고 말씀하십니다. 가장 먼저 소개된 곳은 길가입니다. 길가에 씨가 뿌려지자 공중의 새들이 날아와 씨를 다 먹어버렸습니다. 다음은 바위 위입니다. 유대의 일반적인 지형은 석회암 바위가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흙이 그 바위를 얇게 덮고 있는 것이지요. 바위 위 얇은 흙에서 싹은 났지만 습기가 없으므로 이내 말라 죽어버렸습니다.
다음은 가시떨기입니다. 씨가 가시떨기 속에서 가시와 함께 자랐습니다. 하지만 가시로 인하여 결실을 맺을 만큼은 성장하지 못하였지요. 마지막은 좋은 땅입니다. 씨가 좋은 땅에 떨어짐으로 백 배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바로 여기까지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의 내용입니다. 비유란 어떤 개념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에 빗대어 쉽게 이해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비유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를 거기 모인 무리들은 하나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지요. 제자들은 나중에 예수님께 이 비유의 의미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비유의 의미를 말씀해 주시기 전에 왜 비유로 말씀하시는지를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비유는 진리를 감추려는 의도인 것이죠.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오직 제자들에게만 허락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비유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나와 질문하는 제자들은 반드시 그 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제자들이 질문하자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해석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은 비유에 등장하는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네 개의 밭에 떨어진 것입니다. 여기에 네 개의 밭도 역시 비유입니다. 네 개의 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각 사람들의 상태를 가리킵니다. 먼저 길가는 말씀을 들은 자이나 마귀가 그 말씀을 빼앗아 구원을 받지 못하게 한 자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처음부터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가 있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다음은 바위 위입니다. 여기에 속한 사람은 말씀을 들을 때는 기쁨으로 받지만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는 배신하는 자들입니다. 좋을 때나 혹은 유익이 될 때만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다음은 가시떨기입니다. 이들은 말씀을 들었으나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약에 기운이 막혀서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어느 정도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은 하지만 눈앞의 현실을 인하여 말씀을 저버리는 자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마지막은 좋은 밭입니다. 이 밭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실하는 자입니다. 손해가 있더라도 말씀을 따르고 이 땅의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고 말씀을 따라 살며 결실을 맺는 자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비유의 핵심은 듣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내 마음밭이 어떻든지 간에 씨가 심겨지지 않으면 구원 역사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사람이나 환경이나 관계나 다른 어떤 것이 우리를 구원받게 해주지 않습니다. 오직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 들음에서 비로소 믿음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듣는 자 중에서 좋은 밭과 같은 사람만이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해주신 비유의 해석이었습니다. 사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제가 더 말씀드릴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비유를 모두 다 설명해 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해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비유를 떼어서 이 비유만 묵상하면 누가가 의도한 의미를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비유만 가지고 적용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어떤 밭인가? 그리고 나는 좋은 밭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어서 빨리 좋은 밭이 되어서 백배 결실을 맺어야 하겠다. 이렇게 적용하게 되겠지요. 하지만 이 비유에서 주체적으로 무엇인가를 결정하고 실행하고 바꾸고 책임지는 것은 씨 뿌리는 자밖에는 없습니다. 밭은 그저 밭일 뿐입니다. 바위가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서 좋은 밭이 되지 못하는 것이지요. 가시떨기는 자신이 바뀌어야 한다는 생각을 할 수도 없고 한다 해도 바뀌지 못합니다. 좋은 밭은 처음부터 좋은 밭이고 계속해서 좋은 밭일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밭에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릴 것인가 뿌리지 않을 것인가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 내가 좋은 밭이 되어야겠다는 적용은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권면이 아닙니다. 오히려 설명입니다. 참 이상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 일어났는데 그 일이 일어난 이유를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설명해 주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떤 일을 설명해 주시는 것일까요? 바로 앞에 있겠죠. 누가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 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누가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에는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각 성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실 때 이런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했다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놀라울 정도로 그 수가 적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무리들과 함께 하셨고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셨는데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열두 제자와 몇몇 여인들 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감탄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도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은 열두 제자와 몇몇 여인들, 숫자로 따지자면 스무 명에서 많아도 서른 명 남짓밖에는 되지 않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 몰려왔던 그 수많은 무리들은 왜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이 사람들은 왜 예수님 곁에 남아있는 것일까요? 곧바로 사 절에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 큰 무리를 이루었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그들은 예수님께 열광하면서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경이롭게 경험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감격하면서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 또한 대부분 예수님을 떠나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이 예수님 곁에 남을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결국 소수의 사람만이 남아있게 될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냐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들었지만 그들은 결국 길가와도 같고 바위 위이고 가시떨기와 같았기 때문입니다. 오직 좋은 밭에 뿌려진 씨만이 결실을 맺기 때문입니다. 그 결실을 맺는 자만이 예수님 곁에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만이 하나님 나라 백성인 것이죠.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시고는 이렇게 외치십니다. 누가복음 팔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자신에게 몰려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향한 예수님의 안타까운 외침이 여러분, 저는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오직 제자가 될 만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 중 대다수가 자신을 떠날 것임을 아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낭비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좋은 밭에만 씨를 뿌리지 않으십니다. 자신에게 등을 돌릴 것이 분명한 사람들, 온통 자기를 위한 욕심으로 가득 찬 사람들, 결국 예수님을 떠나고 나아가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외칠 사람들을 위하여 그분은 열심히 씨를 뿌리고 계신 것입니다. 마치 길가와 바위 위와 가시덤불에도 씨를 뿌리는 사람처럼 말이지요. 바로 그것이 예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중에서 오직 소수만이 백배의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소수의 좋은 밭과 같은 이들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바로 백배의 결실입니다. 길가와 바위 위와 가시덤불에 뿌려진 씨는 결실을 맺지 못합니다. 결실이 있어야 좋은 밭이고 결실이 있어야 하나님 나라 백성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씨를 뿌리는 것은 말씀을 듣는 것이라고 하였지요. 그런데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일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내가 길가인지 바위 위인지 가시덤불인지 좋은 땅인지 어떻게 알 수 있다는 말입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알 수 있다고 단언하십니다. 예수님은 들음은 반드시 결과를 가져오고 그 결과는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이 다 알 수 있다고 단언하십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씨 뿌리는 자 비유 바로 뒤에 등경 비유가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어두거나 평상 아래에 두는 사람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이들이 다 볼 수 있도록 등경 위에 둔다고 말씀하시죠. 숨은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감춘 것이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에게 심겨진 씨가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그 결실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 결실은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 두지 못할 것입니다. 등경 위에 모든 이들이 그 빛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들음으로 인한 결과는 숨겨지지 않습니다. 바로 내가 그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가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높이 들리운 등불처럼 그 결과는 반드시 환하게 빛나서 모든 사람이 확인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전체 말씀 가운데 유일한 권면이 등장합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듣는다고 하여 모두가 믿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중에 소수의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결실을 맺는 자입니다. 그리고 그 결실은 모든 사람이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들을지를 스스로 삼가십시오. 결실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들음에 집중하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주의 깊게 들으십시오. 간절하게 들으십시오. 진지하게 들으십시오. 듣는 것을 묵상하고 듣는 것을 고민하고 듣는 것을 붙잡으십시오. 제가 계속 강조하는 표현으로 하면 무엇이겠습니까? 말씀이 육체가 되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십시오. 주일 설교를 가지고 예수를 깊이 생각하십시오. 유튜브에 다른 목사님들 좋은 설교 많습니다. 그걸 듣고 예수를 깊이 생각하십시오. 우리는 시간을 내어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성경 말씀 가운데 예수를 깊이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백배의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실은 우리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게 되, 되겠죠. 그렇다면 그 결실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이 확인할 수 있다는 그 결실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이 마지막으로 그 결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예수님을 방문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께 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예수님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러 왔다고 알려줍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여러분, 여기서도 듣는 것을 말하고 있죠. 들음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지 예수님이 가족보다도 제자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다는 것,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들음의 결과가 무엇인지, 백배의 결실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 즉 예수님의 가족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가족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는 가족이야말로 백배의 결실인 것이죠. 열두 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 곁에 남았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수산나와 몇몇 여인들 또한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 곁에 남았습니다. 그들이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을 사랑하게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게 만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곁에 남았던 이들은 이제 서로 사랑하는 형제 자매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새로운 가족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들을 하나님은 교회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높이 들리운 등불처럼 모든 사람이 발견할 수 있는 들음의 결과는 바로 교회입니다. 백배의 결실, 믿음의 증거는 바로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 교회입니다. 초대교회가 그러했습니다. 함께 모여 서로 떡을 떼고 잔을 나누며 사랑하였습니다. 자신의 것을 다 팔아 어려운 자들을 도우기까지 서로 사랑했습니다. 그들은 진실로 사랑하는 한 가족이었습니다. 그러자 온 백성들이 그들을 칭송합니다. 그들 안에 있는 사랑, 그 결실이 하늘 높이 들려져 빛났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결실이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는 것은 언제나 결과를 가져옵니다. 바로 그 결과가 교회입니다. 내가 들은 말씀 때문에 사랑하는 교회의 한 지체, 내가 들은 말씀 때문에 서로 돌아보는 교회 공동체, 내가 들은 말씀으로 인하여 하나가 되는 새로운 가족, 바로 교회가 등불이고 사랑이고 증거입니다. 교회가 너무나도 소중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을 들음은 내 안에서 어떤 감정의 변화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지식의 쌓임으로써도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들음은 반드시 우리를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믿음이요. 바로 그것이 결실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백배의 결실이 맺기를, 그 결실이 이 교회의 사랑하는 가족으로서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즐거워하되 반드시 백배의 결실을 맺는 우리 모든 푸르른교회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